아니 너네들 근데 완전 잠깐만. 아니 야 여기서 아니면 언제 이렇게 많이 만나보니. 다들 이제 저기 자리를 다 바꿔. 안 되겠어.
어?
어?
어? 바꿔요?
아, 다른 파트너랑 앉아보라고. 어? 오, 그 애, 애매한 순간이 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잠깐만. 사랑이 앉고 싶은데 앉아.
어?
어? 어?
어? 사랑이 앉고 싶은데 앉아.
왜?
뭐야? 앉고 싶은 데가 저기 바로 옆인데.
나는 그래도 서진 옆이다라는 거 아닐까요?
그렇지, 그렇지. 아, 좋아한다 우리 또 서진 씨.
지원이 앉고 싶은데 앉아.
어.
아.
지원이 앉고 싶은데 앉아.
저요?
어.
어? 일어나네. 어? 어?
지원이 앉고 싶은데 앉아.
공유?
공유? 공유? 아이고야, 어떡하냐. 야, 이 큰일 났네. 아이고야, 이거 어떡하냐. 아유. 야, 이거 우리가 다 어, 그러니까 이거.
공유 지금 이래도 되는 건가?
어? 어라? 이거 왜, 왜 오셨지? 조금 당황스럽습니다.
공유님이랑 얘기하고 싶다는 생각을 계속 했었어가지고.
아이고야.
근데 이 타이밍이 아니면 제 마음을 계속 못 표현할 것 같고 그랬어가지고 약간 이때를 좀 노렸던 것 같아요.
그렇죠, 해야죠. 맞습니다. 하긴 해야죠.
지원이 앉고 싶은데 앉아.
어머, 화장실,
화장실을 왜 갔어요?
아이고야.
잠깐 화장실에.
야, 저것도 문제다. 저, 저 신체적인 저, 아유, 저 생리현상도 저 조절이 돼야 되는데.
의자가 없어서 의자 몇 개만 더 준비해. <laughs> 어.
받고?
맙소사.
와, 재밌다.
어. 잠깐만, 지원이가 가만있어.
제가 잠깐 자리를 비웠거든요. 잠깐 자리를 비웠는데 갔다 왔는데 자리가 바뀌어져 있는 거예요. 살짝 돌아가는 사이즈를 보니까 자기가 어, 가고 싶은 자리에 앉는 건데 내 옆에 있던 하지원님께서 내가 별로였기 때문에 절로 그 공유님 옆으로 갔구나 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제 입장에서는 좀 많이 충격적이었다.
충격받았대요. 이제 받아들였으면 이제 알게 됐어요.
아, 이제 알았어. 눈치챘어 이제.
네.
잠깐만, 지원이가 가만 있어봐. 공유 앉고 싶은데 앉아. 그리고 너 나와 해도 돼.
어.
어?
뭐야?
뭐지? 뭐지? 뭐지?
앉고 싶은데 앉아. 그리고 너 나와 해도 돼.
와.
와.
저거 진짜 별론데.
아, 아, 왜 저렇지?
저거 진짜 별로예요.
아, 왜 저렇지? 어, 저기 이제 자기 머무르겠다.
너무 재밌어 지금.
어? 잠깐만. 공이 앉고 싶은데 앉아.
앉았습니다.
어?
손 오므려요, 빨리. 오므려.
제가 봤을 때는 지원 씨의 마음을 이제 뭐 받겠다 뭐 이런 뜻 아닐까요?
야, 이거 어떡하냐. 아, 자기가 한 마리 있는데 갑자기.
아, 이래도 되나요?
아, 카리나 앉고 싶은데 앉아.
카리나, 카리나 표현해요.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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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를 누구를
일어나 해도 돼요?
해도 된다니까? 일어나 해도 돼.
오!
오, 진두지휘.
어, 카리나 앉고 싶은데 앉아.
두 명 일어나 주세요. 두 명 일어나 주세요.
어? 두 명을? 왜 두 명을 일어나래?
석훈님 여기. 석훈님 여기 앉으세요.
저요?
<laughs> 이렇게 해도 돼요?
어, 뭐, 근데 뭔데 이게 뭐야?
사장님 저기로 가세요.
잠깐만.
어, 표정이 다 안 좋은데?
뭐 갑자기 어떻게 된 거예요? 뭐지? 뭐야 이게?
일단 저의 첫 번째 픽이었던 석훈님과 두 번째 픽이었던 서진님 사이에 일단 내가 이 사이에 있어야겠다.
아, 석훈, 아 그렇네 그렇네. 아, 석훈 옆에. 아.
근데 이거 화장실 갔다 왔는데 무슨?
그렇네. 설명을 안 들었네.
나도 자리 바꾸는.
잠깐만. 자, 우리 멋쟁이 앉고 싶은데 앉아. 응.
그래.
아, 똑같이 다 기회 줘보는 거야 한번.
가자.
그냥 앉고 싶은데 앉아. 한 물어봤더니 세상에.
오.
어?
오.
사이를 들어오나요?
나오라고?
오.
아, 일어나 빨리 방해. 남자답게.
야.
너무 다 이렇게 짝짓고 앉아 있으니까 저기잖아. 그렇지. 그래 좀 앉아봐야지. 야, 멋있다 박수.
어, 약간 내가 생각한 게 아닌데 <laughs> 생각했어요.
아.
아, 그러면 하지원님을 좀 알아보고 싶으신 건가?
음.
아, 지원님?
네.
자, 우리 멋쟁이 앉고 싶은데 앉아.
이렇게.
어머 어머.
아, 두 분이 아주.
아니 왜? 굳이 저렇게까지 해.
끝자리가 편해요.
아유.
재밌네 이거.
어, 재밌네 이거.
아유, 그렇게까지 합니까, 서진 씨.
사실 그 태연님도 그렇고 카리나님도 그렇고 느끼셨을 거예요. 제가 오해나 이런 걸 만들고 싶지 않았어요. 그냥 한 명한테만 그냥 관심을 표현해주고 싶었어요.
아, 그래. 음.
기분 좋기도 했고 재밌기도 했고 사실 되게 예상된 그런 거였는데 좀 그 상황이 되게 재치 있게 돌아가는 것 같아, 재미있게 돌아가는 것 같아서 좀 즐기고 있었습니다.
어디 가요? 어디가 재밌지?
선택 받은 사람은 또 재밌은 상황이 될 수 있는데.
예, 저 둘에게는 둘에게는 재밌는.
그랬구나.
오케이, 좋았어. 태연이 앉고 싶은데 앉아.
저 여기요.
응?
여기요.
태연이 여기야?
음.
오른쪽에 공유님이 혼, 그 일 인석에 앉아 계셨거든요.
아.
근데 그 옆에가 아마 원장님이 <laughs> 계셨어서 그 옆으로 가지는 못했고 그나마 가장 가까운 자리에 제가 앉아 있었어요. 그 본인 옆자리라서 골랐다는 사실을 모르셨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렇지.
그럴 것 같아요. 모를 것 같아요.
그럼, 그럼, 그렇지. 모르지.
시안 씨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그렇지. 일어나라고 했을 때 확실해지는 건데. 그죠?
같고. 그렇죠.
자, 우리 멋쟁이 마지막 우리 멋쟁이 앉고 싶은데 앉아.
나와 이씨. 나와 이씨.
다시 리셋.
나와 이제. 그래 그래.
야.
신경전.
어.
안녕하세요. 어, 처음 뵙겠습니다.
아니 진짜 불쌍해졌는데 갑자기.
얘들아, 얘들아 확실히 술 한잔 먹으니까 너무 재밌다, 그치?
많이 꼬였다.
이게 뭔가 찝찝함이 계속 남아 있거든요.
<laughs>